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SSG 랜더스가 KT와의 타이브레이커에서 삼 대 사로 역전패하였습니다. 이 경기의 팔 회 초까지는 이 점 차로 앞서고 있었지만 팔 회 말에 등판한 김광현이 무사 일, 삼 루를 만들었고 그 상황에서 KT의 이 번 타자인 로하스에게 스리런 홈런을 얻어맞으면서 역전당하게 되었습니다. 그 뒤로 에스에스지는 구 회에 일 사 일 루 상황을 만들긴 했지만 추신수와 최지훈이 삼진으로 아웃되면서 결국 패배하게 되었습니다. 이 경기에서 패배하여 많은 SSG 팬들이 감독, 코치진의 경질을 바라고 있는데요. 바로 SSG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와투아 감독 섬이했다고 자르더니 시즌 내내 선수 갈아쓰고도 순위 확정 못해서 타부까지 했는데 운용 거짓같이 해서 졌죠. 그럼 당연히 경질해야겠죠. 진짜 느낀 게 없어요. 어제 조병현 안 써도 될 상황에는 올려서 또 써놓고 오늘은 써야 할 상황에 얼마 휴식 안 한 김광현을 굳이 그냥 나가라. 단장님 오늘 경기 보러 오셨던데 경기 보고 무슨 생각하셨나요? 인천 야구가 망해가는데 손 놓고 지켜보고만 계실 건가요? 또 탓하는 인터뷰하려고 김광현, 추신수 인질로 세운 감독님 잘 봤습니다. 이숭용 안 나가면 내가 나간다. 내년에 이숭용 안 보겠네. 내부 이적 이숭용 씨 투표 타이밍 잘 봤습니다. 대단하네. 진짜 최악의 감독이었습니다. 제발 나가시고요. 이런데도 경질 안 시키면 SSG 야구 안 봅니다. 이 정도면 경질시켜주세요라고 돌려 말하는 거 아닌가 싶다. 김원형한테 가서 싹싹 빌고 다시 데려오세요 제발. 야 니네 진짜 이숭용 경질 안하면 큰일 난다. 김광현은 무슨 죄여 에휴. 빨리 경질 기사 올려 이제. 진짜 뭐 이딴 운용을 빨리 경질 게시물이나 내셈 빨리 색을 올리세요 할 말이 많은데. 이숭용지 혼자 코시 중. 노경은 멀티이닝 한다고 입이나 털지 말지. 숭용님 이강철 감독에게 급 이숭용 일장일단 있다고 프런트가 죄다 야알못밖에 없으니까 팀이 이 모양이지 키키키키. 이숭용 아웃. 다 이긴 경기였다. 그거 망친 거 누구? 내년에도 저것들이 문학에서 기어다니면 뭐 텅 빈 청라동과 끝을 알 수 없는 바닥만 보이겠지. 초보 감독이 가을 야구도 못 간 건 못한 거니까 경질고. 무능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경기 잘 봤습니다. 이숭용은 사퇴하세요. 정신머리가 있으면 감독 경질 시킬 텐데 이구단이라 모르겠네. 진짜 명장병 감독년 하키키윽. 키키키윽 이숭용 지면 욕바지 하려고 딱지 욕 안 처먹을 사람만 올리네. 진짜 단장 출신다운 정치질 오지네. 앞으로 롤이나 해 정치질 할 거면 진짜 더럽다. 역겹게 선수 뒤에 숨어서 책임전가 하려고 하셨죠? 책임지고 사퇴하세요. 바로 다음 게시글 감독 경질 끌 아니면 아무것도 올리지 마세요 키키윽. 아니 이숭용 왜 안 나감 랜더스 팔로우 취소한다 키읔 랜더스 잘 가라. 키키윽 이숭용 존나 웃기네. 팔 회 초에 조병현 내지 왜 굳이 삼 일 전에 구십칠 개 던진 김광현을 왜 쳐내냐 키키윽. 그리고 구 회에는 왜 어깨 아픈 추신수를 쳐내는데 키키윽. 최지훈 김광현 잘못 없다 감독 교체해라. 팬들도 다 아는 안 될 거라는 그런 상황에 이런 판단을 하는 감독은 필요 없습니다. 그동안 응원하며 팀에 쓴 내 돈이 아깝습니다. 알아서 내려가세요. 이따위로 경기 운영하는 거면 그냥 경질해달라는 거 같은데 경질 좀 해주시오.
숭숭이던 용용이던 당장 나가. 안 나갈 때 최성민 데리고 가라. 이래도 안 자르네 라는 경기 운영 보여주는데 대단합니다. 조병현이 있는데 굳이 김광현을 쓰는 이유를 모르겠고요. 그놈의 칠팔구의 벌벌 운영은 백사십사 경기를 해도 바뀌지를 않네요. 진짜 나가라고 당장 경질시키라고. 진짜 난 욕 안 먹을랭 하는 이숭용 그림 진짜 그지 같네. 우리한테 이십구 번이 무슨 의미인지 아직도 제대로 모르는 것 같은데 이숭용 당신이 아무리 김광현 욕받이로 쓰려고 해도 우린 안 속아. 그쪽은 감독뿐 아니라 인간으로도 최악이거든. 자 이제 경질해야죠. 누가 신인을 키웠대 키키키윽 양심 없음. 알아서 잘 커온 애들마저도 수납시켜 잘못 건드려나 미쳤나 진짜. 이숭용 나가. 경질기사 띄워. 이숭용 명장도 아니면서 명장병 걸려서 명장인 척하는 거 꼴웃겨. 난 김광현 욕 안 할 거야 프런트야. 니들이 아무리 기사를 써도 팬들이 김원형 자르래서 잘랐다며? 그럼 이숭용은 왜 꽉 쥐고 있음? 당장 자르라고. 와 KT가 어? 선발 불펜 보내네? 잘하네? 나도 써야지. 명장병 티나죠? 진심으로 다시 한번 구단에 요청합니다. 감독 코치 자르세요. 내년에도 이숭용이 문학에 있으면 내가 거기 없음. 시즌 마지막까지 본인이 왜 이공이사 시즌 최악의 감독인지를 보여주며 시즌을 본인 손으로 마무리했다. 경질을 해주세요 everyday. 사퇴를 해주세요 everyday. 시원하게 나가세요. 바로 지금 이숭용. 그 상황에 이틀 신 선발을 올린 이유가 뭐야? 광현이 루틴은 알아. 나이는? 시즌 내내 그렇게 굴리더니 마지막까지 욕받이를 시키려고 작정했구나. 뭐 잘하면 네가 운용 잘해서 못하면 방패막 삼으려고 했니? 찌질해. 이숭용 팬들한테 처맞을까봐 버스 안 타고 튄 거임. 야반도주가 특기인가봐. 경질기사 언제 올라와요? 한 시간 내로 올려주세요. 참 지는 것도 참신하게 지내 키키키윽. 이숭용 경질시켜라. 감독 쉴드 치겠다고 선수한테 화살 돌리는 프런트의 의도 아주 잘 알겠습니다. 손뼉 하얀 피부 손뼉 하얀 피부 손뼉 하얀 피부. 팬들을 얼마나 바보로 알면 키키키키키키키키윽. 다 이긴 경기 억지로 지는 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인가. 싫으면 구단을 팔던가. 진짜 이제 그만 나가라 이수용야. 오늘 경기 니 때문에 진 거야. 선수들 때문 아니고 이숭용 니 때문이라고. 인터뷰로 선수들 탓하면 입 털지 말고 사퇴 인터뷰나 해. 이승용 경질할 때까지 이젠 쑥 안 본다. 안타 하나 맞았다고 처교체하냐? 그것도 노장 김광현을? 키키윽. 와 이건 아니지 키키키키키키윽. 이게 질 경기야? 숭용아 진짜 알아서 나가라. 이 정도면. 진짜 이제는 잘라야겠죠? 나는 살다 살다 김광현 추신수를 지 욕받이로 쓰는 감독은 처음 봤다.